한편 오상진 아나운서는 대본 회의를 하고 있는데요.
야, 너 성질 더 나빠지면 어떡하냐.
아까부터 저는 이제 혹시 제가 진짜 그럴 일 없겠지만 진짜 여쭤보는 건데요. 혹시 저 견제하십니까? <laughs> 그럴 리가 없지 않습니까, 선배님?
야, 너하고 나는 가는 길이 달라.
저랑 그죠, 시장이 다르긴 해요, 선배님. 근데 이렇게 견제를 하시면 행복주식회사 최초로 월급쟁이입니다.
월급쟁이는 처음이네.
예, 직장인 처음이에요.
직장인은 처음이야.
예, 예.
그렇지? 직장인의 저력을 하고.
예. 네, 대한민국 직장인의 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지.
예.
자, 우리 그러면 이렇게 하고 화이팅 하자.
자, 저한테 힘을 좀 주세요, 선배님. 예, 예.
예. 아, 직장인 대표 오상진 화이팅.
알겠습니다. 자, 직장인 오상진.
시작. 직장인 대표 오상진.
직장인.
아유, 그걸 틀리네.
예, 아직 신입이라.
직장인 대표
아, 알겠습니다.
오상진.
알겠습니다.
시작.
직장인 대표 오상진 화이팅!
직장인 대표 오상진.
이제 처음 미션이죠.
예.
저한테는 미션.
오상진의 첫 번째 미션은 개다리 춤추는 김흥국.
개다리 춤추시는 김흥국 씨.
정선희에게 미션 시도.
아유, 예.
어떻겠냐.
예. 으아. 으아. 이거.
으아를 그렇게 하면 돼.
으아.
으아 이렇게 해줘야지.
들이대.
일단 김흥국이야.
들이대.
김흥국 씨. 김흥국 씨. 개다리!
그게 근데 계속 할 거야.
개다리 춤추는 번치리.
할 때까지 계속해.
그러면 잠깐 하고 있어봐.
와.
제가 갔다 올게. <laughs> 물어봐요. 잠깐 있어봐. 계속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와.
대한민국에서 제일 섹시하고 제일 실력 있고 제일 멋진 여자 개그우먼이 누구라고?
들이대.
이거 하면서 하지.
정선이. 정선이.
이상형이 누구야?
정선이.
생각 못해.
정선이. 이렇게까지 했는데 들이댔는데 너무하잖아.
야, 나 지금 너, 야, 개다리 춤추는 김흥국.
된 거죠, 된 거죠, 된 거죠.
야, 정말 나 시집은 다 갔다 이제.
아, 누나, 아, 누나 진짜 고마워요, 진짜.
책임져, 너 책임져, 너 책임져. 나 진짜 나 개다리 춤 내 방송 내 5년 하면서 처음 춰, 처음. 책임져, 책임져. 혼인 신고할 거야. <laughs>
예.
아유.